그것은 역사적으로 그리고 장차 되어질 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지금 계속 아이엔지입니다. 진행 중입니다. 이것이 완료될 때는 그야말로 주님 다시 이 땅에 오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 여기 일 절에서 저 뭡니까? 이십사 절에서부터 그리고 삼십 절까지 어, 여러분들 같이 교독해 두셨는데요. 저는 이 십삼 절에 있는 말씀, 아, 저, 어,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만두어라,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함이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왜 가만두라고 그랬을까요? 곡식을 위한 겁니다. 가라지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왜 가만두라 그랬을까요? 기한이 있습니다. 수수때가 있습니다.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세상 모든 천만 범사가 사람의 계획과 수단으로 되어지는 것이 없습니다. 인류 역사의 흥망성쇠를, 역사의 수레바퀴를 창조 이래 지금까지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운전하시고 하나님께서 돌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의 흥망성쇠의 수레바퀴를 하나님이 잡으시고 하나님이 돌리시는데 우리 인간이 보는 것으로 긴장하고 조급하고 아유, 하나님 왜 이렇게 가만둘까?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때 상황적으로 정말 이해하지 못할 그런 사건 앞에서 상당히 괴로워하고 과연 하나님이 왜 이럴 때 손을 쓰지 않는가? 심히 낙심될 때도 없지 않으십니까? 그러나 분명히 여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가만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무소부지하시고 불능하시고 부지하신 그 하나님께서 지금 이 돌아가는 모든 역사적인 사건, 세계적인 사건, 민족적인 사건, 가정적인 사건, 개인적으로 하나님 모르시겠습니까? 다 아십니다.
아멘.
우리가 시편서 칠십삼 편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그 아삽의 시가 나옵니다. 그런데 아삽이, 아니 하나님 물어봅시다. 왜 악인들이 흥왕하고 잘 먹고 잘 입고 떵떵거리면서 목에 기부스하고 왜 저렇게 됩니까? 그런데 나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나님을 찾고 매일같이 기도하는데 나에게는 왜 고통이 오고 근심이 오고 걱정이 떠날 날이 없습니다. 이 도대체 불공평합니다. 하나님 혹시 잊으셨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야, 아삽아, 너 그거 모르느냐? 가만둬라, 가만둬라. 때가 되면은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미끄러운 데 던져버린다. 졸지에 그를, 그 참, 그 성경에 보니까 재미있어요. 졸지라 그랬어요. 졸지라는 것을 시간적으로 따지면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초. 흔히 우리 하는 말로 눈 깜짝할 사이 지도 새도 모르게 그가 건강하고 잘 먹고 떵떵거리고 잘 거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한번 시작해버리면은 흔적 없이 그냥 다 불어버리면은 끝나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예. 이제 내일 모레가 팔월 십오일입니다. 압박과 서름에서 하나님께서 독립을 시켜주었습니다. 우리가 독립했습니까? 아닙니다. 이주시대에 그야말로 남인이니 노, 어, 서인, 뭐 동인, 서인, 남인, 어, 뭐 소론, 어? 노론 하면서 당파, 사파, 오파, 팔파까지 정신 못 차렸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을 연단하고 훈련시키기 위해서, 쓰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급기야 일본을 통해 가지고 삼십육 년 동안 꼼짝없이 우리나라 말로 말도 제대로 못할 정도로 그래서 모든 것을 다 장악하고 말았습니다. 자, 우리 독립군들을 통해서 정말로 애를 많이 썼지. 솔직히 말해서 그거 가지고 안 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미국을 통해 가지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구일 날 히로시마 상공에 나가사키 두 방을 그냥 때려버리고 말았어요. 그때 일본 천황이 꼼짝없이 항복하고 말았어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